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2부 시간에 공부할 거는 네 가지. 우함수, 기함수, 대칭함수, 주기함수에 대한 표현 방법입니다. 지금 배우게 될 요 함수 네 가지 형태는 어려운 문제에서도 많이 등장을 하고요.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것들이니까, 특히나 미적분에서 많이 등장을 하는 거니까 정확하게 공부를 해놓고 열심히 파이팅 있게 수업을 할 테니까 잘 배워놔. 헷갈려! 누가? 우함수, 기함수 요 두 가지가 헷갈려. 그러니까 오늘 쌤 수업 듣고 부디 우함수, 기함수는 더 이상 이제 헷갈릴 일 없도록. 알겠지? 자, 우함수가 뭐고 기함수가 뭐냐? 우선은 함수를 표현하는 방법이 있어. 우함수의 표현은 이런 겁니다. f-x가 fx랑 같은 겁니다. 얘가 우함수야. 얘가 우함수야. 자, 기함수는 f-x가 마이너스 fx야. 요게 비슷하지? 마이너스 있고 없고 차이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냥 항상 학생들 헷갈려. 그러니까 안 헷갈리는 건 선생님이 마지막쯤에 얘기를 해줄 테니까 잘 보도록 하고. 자, 그러면 f-x랑 fx랑 같다. 이게 뭘까? 생각을 해보면 바로 함수 그래프를 사용을 해서 보여주자면 얘가 이런 그림이야. 이런 그림. 이게 뭐야? 2차 함수가 생겼는데? 뭐 2차 함수가 될 수도 있고 4차 함수가 될 수도 있고 6차 함수가 될 수도 있고. 그지? 뭐냐면은 fx, x의 함수값이 여기지. fx. 그러면 마이너스 x라는 거는 0에서부터 x까지의 반대편에 같은 거리에 이제 마이너스 x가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f-x의 값이 원래 fx 함수값하고 어떻다? 동일하다라는 거야. 오케이? 이 두 개 함수값이 같다라는 거야, 지금. 그러면 그래프상으로는 어떤 대칭을 만족할까?
선대치.
Y축 대칭이 되겠지. 그지? Y축에 대해서, 즉 x equal 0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런 거야. 0에서 x 간 함수값하고 마이너스 x 간 함수값이 무조건 같은 거야. 그럼 당연히 0에 대해서 대칭, 즉 y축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거지. 그래서 우함수에 대한 성질은 바로 y축 대칭을 만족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y축 대칭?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하는 건 다항함수의 미분적분이니까 다항함수에서 y축 대칭이 되는 함수는 뭐가 있을까 보면은 상수함수. 그건 당연히 y축 대칭이지. 직선이니까. 그 다음부터는 x제곱, x4제곱, x6제곱. 무슨 함수? 짝수 함수. 짝수. 얘는 짝수, 차수야, 차수. 차수가 짝수인 거. 짝수 함수라고 생각하면 돼. 2차, 4차, 6차. 이해되겠나? 그래서 이걸 어디다 써먹겠다는 거야. 지금 적분이니까 적분에서 이용되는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어 그래? Integral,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지금 우리가 써먹을 거는 integral 뭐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 자, 아까 전에 필수예제 마지막 문제가 마이너스 3에서부터 3까지였지.
네.
그지? 그런 문제에서 써먹는 거야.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라는 거는 이 구간 자체가 y축에 대칭되는 구간이지.
네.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 fx dx 하라고 하잖아. 그러면 굳이 마이너스 이걸 다 할 필요 없나? 어떨 것 같아? 0에서부터 x까지 이렇게 정적분한 결과랑 0에서부터 마이너스 x까지 이렇게 한 거랑 같겠지.
네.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계산해라. Integral 0에서부터 a까지 fx dx에 몇 배?
두 배.
두 배 해주면 된다는 거야. 아까 전에 필수예제 문제 풀면서 그랬잖아. 0이면 되게 고맙지. 0 들어가 버리는 순간 뒤에 거 빼기 f0이 large f0이 사라지잖아 결국. 하는 의미가 없잖아. 이해되겠나? 그래서 0에서부터 a까지 하나만 하면 된다. 이해됨? 오케이? 이게 생각보다 많이 줄어들어요. 알겠지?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럼 기함수는? 기함수. 기함수. 보니까 f-x는 fx에다가 마이너스가 달린 거. 그럼 얘를 이제 그래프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얘를 그래프로 생각을 하면 어떤 그래프냐면 이런 그래프라는 거거든. 자, 여기가 x일 때 함수값 fx가 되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 마이너스 x일 때 함수값, 여기가 마이너스 x인데 마이너스 x일 때 함수값이 누구랑 같을까 보니까 fx에다가 마이너스 단 거. 그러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갔으니까 얘는 x축 대칭된 여기가 f-x랑 같겠지. 이해되겠나? 그래서 마이너스 x가 들어가서 나오는 함수값, 마이너스 x일 때 요 함수값은 x일 때 함수값이 대칭된 거랑 같아. 이해됨? 오케이? 그럼 얘를 그래프 딱 보니까 무슨 대칭? 원점 대칭이 되는 거야. 얘는 원점 대칭. 그래프가 그려진다라는 거야. 1차 함수, 3차 함수, 5차 함수 이런 것들. 이해되겠나? 오케이? 자, 그러면 원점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아까 방금 얘기했듯이 뭐? 1차, 3차, 5차 짝수 아니고 홀수. 홀수. 차수가 다항식에서 차수가 홀수인 함수. 얘가 뭐다? 기함수가 되겠다는 거야. 오케이? 이거 엄청난 일이 벌어져. 그래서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 fx dx 하면 뭘까요?
0,
0입니다. 잘 봐. 마이너스 A. 자, 여기를 마이너스 A라고 여기를 플러스 A라고 하자. 마이너스 A에서부터 0까지 적분해봐. 음수야 양수야?
음,
음수지. 0에서부터 A까지 적분해봐. 음수야 양수야?
양,
양수지. 그런데 크기는 같겠어 다르겠어?
같아요.
같겠지. 대칭되는 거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3, 뭐 플러스 3 더해버리는 거니까 0일 수밖에. 오케이? 이해되겠니? 그래서 잘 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구간에 민감하라는 게 integral 마이너스 5에서부터 5까지 x7제곱 플러스 6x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5 dx.
아,
와, 이거 언제 다 해?
아,
적방 쉽지. 홀수 다 지워버리면 돼. 0이니까.
아,
어,
이게 다 분배법칙 된다고. 하나하나 하나하나씩 보면 되잖아.
음,
이해되겠나? 하나하나 하나씩 보는 거니까. 그럼 결국 여기서는 integral 짝수지. 줄여버리면 돼. 0에서부터 5까지 3x 제곱 마이너스 5dx 이것만 해서 두 배 해버리면 답이라는 거야. 확 줄여버리지.
음, 음,
소름. 이해됨?
아,
오케이? 그래서 적분이라는 곳에서는 이제 요렇게 우함수, 기함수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야.
아,
이해되겠지? 근데 요건 쉬운 문제고 이제 그래프를 내가 직접 그려야 한다거나 아니면 미분해서 사용한다거나 그런 부분에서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하는 뭐 모든 실수에서 야를 만족한다. 그냥 이렇게만 시작한다고. 그럼 얘가 아, 원점 대칭이구나. 그럼 그래프 그릴 때 0보다 큰 쪽만 그려가지고 대칭시켜버리면 돼. 모든 실수에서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하는 함수가 있어. 그럼 얘는 0보다 큰 쪽만 그려가지고 y축 대칭시켜서 마저 그리면 돼. 그래프 그릴 때 사용한다 인 거지. 근데 모양이 비슷하죠. 그지? 자, 어떻게 안 헷갈리고 외울 수 있을까? 자, 봐봐. 우함수. 우함수. 이제 첫 글자를 좀 따자. 우함수.
아, YT,
우함수 y축 대칭. Y축 대칭. 짝수. 짝수. 그지? 봐봐. F-x. 보통 얘가 주어진단 말이야. F-x. 자, 이 마이너스가 어떻게 됐어?
없었어.
없어졌어. 어떻게 돼? 와우! 와우! 놀래야지. 범인아. 안 놀라? 안 놀랬어? 응? 마이너스가 여기 마이너스 있었잖아. 그지? 마이너스가 뿅! 와우! 없어졌네? 놀라잖아. 그지? 놀라잖아. 사람들이 놀라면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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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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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우 짝! 짝짝짝짝.
아,
알겠지? 마이너스가 와우! 없어졌네? 오케이? 그래서 마이너스가 없어진 녀석은 와우! 기억해라. 와우 짝! 알겠지? Y축 대칭 우함수 짝수 차수함수. 와우 짝!
알겠지? 오케이? 안 까먹겠지? 자, 기함수입니다.
쌤 저거는 그럼 원기옥이에요, 그냥.
어? 똑똑해. 우리 반 친구들 너무 똑똑해.
원기옥.
잘 봐. 어? 마이너스가 얼마나 힘이 좋으면 이 막 바바바박박 뚫고 막 이마에 나와 있는가 막 나와 있는 거야. 마이너스가 바바바박박 뚫고 힘이 얼마나 좋아. 그지? 너희들 드래곤볼 알지?
네.
<laughs> 그지? 온 지구의 힘을 모아, 우주의 힘을 모아 원기옥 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원기 뭐야? 이제 원기 충만하다 이런 것들 얘기를 하잖아. 힘이 엄청난 거야. 마이너스가 막 다 뚫고 나오는 거야. 바바박 바바박. 뭐라고?
원기옥.
원기옥. 그냥 뭐? 원점 대칭 기함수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힘이 너무 좋잖아. 놀랬어. 헐. <laughs> 원기 헐. 얼마나 힘이 좋으면 헐 뚫고 나온 거야. 원기 홀수. 그래서 얘를 만족한다. 원점 대칭 기함수 헐. 홀수 함수. 절대 안 까먹겠지. 알겠죠? 그래서 이 y 헷갈려 한다고 학생들이. 그래서 쌤이 얘기를 하는 거니까 우함수다. 마이너스가 어떻게 있다고? 와우!
짱.
<laughs> 사라진 거야. 얘는 마이너스가 뭐 원기 충만한 거야 막. 원기요 막 바바박 뚫고 나온 거야. 마이너스가 원점 대칭 기함수 홀수 차수. 알겠죠?
리스펙.
절대 까먹지 않도록. <laughs> 이 수업 들으면 절대 까먹지 않는 거야. 알겠지? 매년 하고 있지만 매년 부끄러워. 자, 아, 두 개나 더 해야 돼. 이건 없어. 이거는 그냥 외우는 건데 안 할 거야. 자, 대칭함수. 우함수에서 이미 우리는 사용하고 있어요. 대칭함수의 표현은 얘는 이겁니다. F, 자, A 플러스 X랑 F A 마이너스 X랑 같은 거야. 여기서는 뭐냐면 그래프 그려보면 여기가 X equal A인 거야. 잘 봐. 얘를 이렇게 보면 돼. A에다가 플러스 X 한 거, A에다가 빼기 X 한 거. 오케이? 그럼 이런 거야. A에서 요만큼 플러스 X 한 함수값하고 뭐 빼기 X 한 함수값하고 같아요. 이런 거야. 그럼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거겠지?
네.
이해되겠나? 이미 우함수에서 썼다. 뭐 저 마이너스 x 앞에다 0 붙이고 x 앞에다 0 붙이면 0 마이너스 x, 0 플러스 x, 0에 대해서 대칭이잖아. 근데 숫자가 달려있으면 x equal a에 대해서 대칭인 거야. 가장 대표적인 게 누구? 2차 함수겠지.
음.
2차 함수의 뭐? 꼭지점의 x좌표.
이해됨? 오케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대표적으로 이차함수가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x equal a에서 대칭되는 거구나. A에서 플러스 x 한 거 빼기 x 한 게 함수값이 같은 거야. 대칭함수. X equal a에서 대칭이 되는 거구나 라는 함수인 거야. 오케이? 자, 주기함수입니다. 주기함수 어디서 배웠어? 그렇지. 삼각함수에서 배웠지. sin x, cosine x, 탄젠트 x. 주기가 뭐야? 수학에서 말하는 주기는 일정한 간격에서 반복되는 함수를 주기함수라고 하는 건데, 이 주기함수의 식 표현은 fx 플러스 a가 fx랑 같은 거야. 근데 이거 좌변 우변 바뀌는 건 상관없어. 알겠지? x 플러스 <coughs> 이런 거지. a가 최소 단위인데 얘가 최소 단위 a에 대해서 얘를 만족한다는 건데 뭐 이런 거지. 자, 0에서부터 예를 들어서 2까지 함수가 뽕냥 이렇게 돼 있어. 오케이? 그럼 봐. 지금 f0하고 f 이렇게 쓸까? 얘가 fx 플러스 2는 fx야. 이렇게. 자, 그럼 x 대신에 0 집어넣어봐. 그러면 f0하고 f2랑 같겠지? 1 집어넣어봐. 그럼 f1이랑 f3이랑 같겠지? 자, 여기가 1이야. 그러면 3은 여기 있겠네? 3일 때 함수값이 같은 거야. 그럼 얘가 또 이렇게 갈 테니까 여기다 2 집어넣어볼까? 그럼 f2랑 f4랑 또 같겠지? 그치? f2랑 f4랑 또 같겠지? 이런 식으로. 그럼 얘가 계속 뽕냥뽕냥 뽕냥뽕냥 무한히 반복되는 이런 함수가 되겠다. 이 네 가지 형태를 앞에다가 보통 이렇게 줘. 모든 실수 x에 관해서 다음과 같은 식을 성립할 때, 다음을 만족할 때 라고 하잖아. 아, 그럼 모든 x값에서 얘가 성립된다는 거는 이제 이런 대칭 또는 뭐 주기, 반복되는 이걸 만족한다라는 거야. 이해되겠죠? 오케이? 대표적인 문제 한 문제 딱 풀고 일단은 좀 정리를 좀 할 건데, 여러 가지를 이용해야 하는 문제 넘어가서 필수예제 보자. 다 연습해야 되니까 6번 한번 보자. 6번 마지막 문제. <coughs> 6번? 6번보다 5번 보자. 5번 푸는 게 낫겠다. 6번은 우리끼리 풀고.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답니다. integral 뭐 754에서부터 757. 이거 왜 이렇게 커? 오히려 이런 문제가 훨씬 더 쉽다. dx 값을 찾으세요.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한답니다. 뭘 만족한대요? 자, x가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 fx는
쌤, 저기 질문 하나 없어야 돼요.
2보다 작은 걸로 돼 있는.
아, 여기는 등호 없나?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크게 상관없는데 보통 없는 걸로 만족하고, 이때 fx가 자 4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이렇게 돼 있다.
네.
자, 요게 첫 번째 조건이죠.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 f 주기함수가 주어져 있지. fx는 fx 플러스 4 이거. 아, 그러면 지금 요걸 봐야 돼. 주기가 4구나. 내가 4칸씩. 근데 보니까 딱 4개가 주어져 있지. 그죠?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 마이너스 2에서부터 플러스 2까지만 그려가지고 보자. 그럼 따라가지 뭐. 754까지 그려보지 뭐. 그러면 시험 땡, 종, 끝. 이제? 그러면 안 되지. 오케이? 자, 그럼 얘를 그릴 거야. 얘 어떻게 그리지? 민수야? 어떻게 그려야 돼?
2분의
그렇지. 미분해야지. 이제 그래프 그리자 하면 미분부터 생각하면 돼. 2차 함수도 미분해서 그리잖아, 우리는. 그죠? 자, 미분해봐. 그러면 12x 제곱 마이너스 6x equal 0 되는 값. 맞나? 6x로 묶어내면 뭐야? 2x 마이너스 1 equal 0. 맞나? 그럼 뭐야? 0하고 2분의 1에서 뭘 가져?
2분의 극대값.
극대극소 가지겠지? 최고차항계수 양수였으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고 얘가 어디 그러면 0, 여기가 2분의 1 이렇게 되겠지? 맞나?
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그릴 거야. 0,0진하네. 그래프가?
어.
이렇게? 뭐 대충 이렇게 그리겠지 뭐. 그지? 근데 이 문제는 그릴 필요 없는 문제야. 그릴 필요 없는 문제야. 그냥 한번 보여준 거고. 그지? 자, 그럼 결국엔 얘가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막 이렇게 가. 이거 어떻게 찾을 거냐, 이거. 주기가 얼마? 4잖아. 그죠? 4잖아. 그럼 어차피 4개씩 함수가 다 똑같잖아. 그러면 754에서부터 757까지 나타내는 함수하고 여기 사이에 어딘가 나타내는 함수가 같겠지. 그죠? 그러면 이제 야를 어떻게 하면 돼? 4씩 빼주면 되지. 4씩 빼준다? 나누기 4 하면 되지. 754 나누기 4 해봐. 그러면 754 나누기 4를 하면 1이고요. 4고요. 35니까 얼마야? 민수야. 4, 8에 32.
32.
그러면 34야.
또 한 번 더.
그러면 얼마야? 한 번 더?
38, 48, 32.
8, 4, 8, 32. 나머지 2네? 나머지 2네? 그 말은 얘가 어디라는 거야?
마이.
2라는 거지.
네.
그지? 2라는 거지. 따라서 주어진 이 녀석을 가지고 오면 integral 2에서부터 3 더 큰 거니까 5까지 fx dx. 그지? 어차피 얘는 그럼 어떻게 되겠어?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부터 1까지 fx dx.
마이.
이게 되겠지. 따라서 정답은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부터 1까지, 마이너스 2에서부터 1까지 뭐 어디 갔어? 예, 함수 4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dx 이거 해주면 정답이 나온다. 이해되겠죠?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는 걸로. 일단 필수예제에서 더 많은 우함수, 기함수, 뭐 대칭함수, 주기함수 사용하는 문제들 많이 있으니까 일단 오늘 개념 수업 여기까지 하고 끝내고 필수예제 풀어보도록 하자. 알겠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게 헷갈려. 알겠지? 쌤이 미친 척하고 하는 이유는 헷갈리지 마라. 적어도 찬쌤한테 배운 애들은 헷갈리지 마라. 우함수, 기함수는. 알겠지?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할까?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